한 번 더. 일단 처음엔 천천히.
은호 안녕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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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
<laughs> 어, 미끄러질 뻔했다.
예.
한 번 더?
자, 이번에 엄마. 재밌지? 은호 그만하고 싶으면 얘기해. 은호 그만할 거야?
우와.
이거.
<laughs> 엄마 빠빠이. 엄마 빠빠이. 엄청 재밌나 봐. 엄마 빠빠이. <laughs> 우와. 우와. 하늘. 하늘 보여?
은호야. 아까 아빠 어지러.
뭐죠?
은호는?
어지러워요.
은호도 어지러워?
나도 어지러?
나도 어지러워.
너도 어지러워?
나도 어지러워.
재밌다, 그치?
왜 뛰어?
재밌다. 우와.
뛰자.
안녕.
진짜 멀리 간다.
우와, 엄마한테 왔어. 안녕. 와, 멀리 멀리. 안녕. 우와, 엄마한테 왔어. 안녕.
와.
아빠.
우와, 멀리 간다. 멀리 멀리 안녕.
은호 그만하고 싶으면 얘기해.
그만, 그만아.
그만 아니야?
이거 재밌어? 한 번 더.
한 번 더. <laughs> 우와.
엄마.
우후.
우와, 안녕. 하이파이브. 은호 하이파이브 하지 마.
꽉 잡아야 돼.
<laughs> 은호, 엄마만 잡을게, 은호를.
엄마만.
엄마만. 은호는 꽉 잡아야 돼. 은호 꽉. 안녕.
하지 마.
아자. 아자.
한 번 더.
자, 이제 밀어줄게.
<laughs> 자꾸 아빠 쳐다본다.
한 번 더.
<laughs> 아, 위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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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
한 번 더 밀어주고 할게.
<laughs>
한 번 더. 잠깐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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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하늘. <laughs> 아빠의 쇼 못 봤다. 은호 팔 안 아픈가?
멈출까 이제?
나는.
멈출까 아니야. <laughs> 이제 엄마 밀어줄까?
엄마 미워.
엄마 밀어? <laughs> 꺼꺼거려.
엄마.
우후! 은호! 아빠! 엄마! 할아버지! 할머니! 사랑해! I love you! 예쁜 짓!
<laughs> 예쁘지? <laughs> 어, 고난이던데?
오늘 나야.
고난이도 아니야.
못난이라 그랬어, 지금.
오늘 나나.
아니, 고난이도 그랬어, 고난이.
아, 고난이도?
보단이야 이거.
어, 발음 못하네.
보단이도 알아.
고난이도 아니야?
자, 누나 이제 손 놔봐.
잠자리 흔들흔들.
잠자리 도망갔다. 잠자리 어딨어?
어, 잠자리 여기 있다.
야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아, 너무 높아. 조금만 더 내려오지.
어, 잠자리.
엄마 나다. 엄마 마마쳐.
어.
응.
잡아줘요? 살금살금 가서 잡아야 돼. <laughs> 너 잠자리 찾아다닌다. <laughs> 잠자리 어딨니? <laughs> 잠자리야 어딨니?
잠자리야.
오늘 오늘.
잠자리 없네.
은호야, 잠자리 어딨어?
잘하면 잡겠는데. 아, 은호 머리에다 하지 마. 은호 머리 하면 머리 지지대니까. 그렇지. 은호 풀 뽑아줘, 풀. 잔디. 잡초. 어.